목에 있어서 이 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약간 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 목뼈가 C자형을 그리겠죠. 이 C자형이 평소에 유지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, 사람마다 C자형 커브가 다 다르고 이 머리의 둘레도 다르고 목의 깊이도 다릅니다. 그래서 똑같은 어떤 형태 공장에서 찍어내는 베개로는 우리 목의 이 아치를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자기 목에 딱 맞는 베개를 만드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오늘도 간단합니다. 집에 있는 아니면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500cc짜리 생수입니다. 이 생수에다가 물은 아직 가득 차 있는 상태고요. 명의 박재찬 한의사 TV의 박재찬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 했던 이 거북목에서 이 목의 풍지 라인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목에 있어서 이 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약간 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 목뼈가 C자형을 그리겠죠. 이 C자형이 평소에 유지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, 우리가 평소에 스마트폰을 보면서도 이게 안 좋아질 수 있지만 자면서도 이 C자형의 이 아치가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많습니다. 그렇다면 이 우리가 잘 때 이 베개가 가장 중요한데, 이 C자형을 안 무너뜨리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베개가 낮아야 됩니다. 제가 몇 년 전에 목에 디스크 초기 증상이 와서 한 달 반 정도를 밤에 잠을 못 잔 적이 있습니다. 팔이 저리고 어깨가 아프고 밤에 잠을 자고 있으면 한 시간 정도 자고 나면 너무너무 아파서 침대에 일어나서 소파에 가서 쪼그리고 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치료도 해보고 했지만 결국은 한 달 반 정도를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. 그때 제가 느낀 게 베개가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그때 경험을 해보고 나니 정말로 정말로 중요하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집에서 간단하게 자기 몸에 딱 맞는 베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마다 C자형 커브가 다 다르고 이 머리의 둘레도 다르고 목의 깊이도 다릅니다. 그래서 똑같은 어떤 형태 공장에서 찍어내는 베개로는 우리 목의 이 아치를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자기 목에 딱 맞는 베개를 만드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오늘도 간단합니다.
집에 있는 아니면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500cc짜리 생수입니다. 이 생수에다가 물은 아직 가득 차 있는 상태고요. 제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이게 목의 아치가 다르다는 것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, 사람마다 아치가 달라서 이 병의 형태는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한테는 생수병이 가장 좋더라고요. 이것보다 작은 걸 하셔도 되고 조금 더 큰 걸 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고혈압이 심하시다든지 평소에 목의 경추가 심하신 분들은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일단 이 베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생수병에 그냥 베도 됩니다. 하지만 그냥 베면 좀 배기기 때문에 제 같은 경우는 수건을 맙니다. 수건을 말아서 제 같은 경우는 이 수건 하나를 이렇게 한 장을 다 맙니다. 한 장을 다 말고, 자, 이 베개를 베는 방법이 중요한데요. 이 베개를 이 머리 이쪽에 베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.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이 풍지 라인, 혹시나 이 풍지 라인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, 이 귀 밑에서 뒤로 쭉 갔을 때 이 머리뼈가 닿이는 이 귓볼 이 라인과 이 머리뼈가 만나는 이 점, 폭 들어가는 라인, 이 양쪽의 이 라인이 풍지며 이 풍지 라인이라고 합니다. 자, 이 풍지 라인에 이 베개를 고정을 하고 이렇게 누워서 합니다. 이렇게 되면 이 아치가 자연스럽게 이 밀착이 되게 돼서 아치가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고, 머리가 이 목이 뜨지 않아서 자기에게 아주 알맞는 베개가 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나이가 어리다든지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보다 좀 더 작은 병을 하시면 좋겠고요. 아니면 수건 마는 횟수를 조금 줄이셔도 됩니다. 내가 목이 너무 깊다 이러신 분들은 요거를 수건을 한 장을 더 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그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자신의 체형에 맞춰서 가장 편안한 이 베개가 만들 수 있도록 본인이 여러 번 이렇게 여러 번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방법으로 경추 디스크가 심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되겠지만, 이 경추 디스크의 초기 증상이라든지 거북목, 아니면 이 원인 모를 목의 뻐근함, 이런 것들은 이 베개 하나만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나만의 베개, 경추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는 나만의 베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자기 목에 딱 맞는 베개를 스스로 만들어서 경추 디스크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거북목과 경추 디스크에 도움이 되는 나만의 베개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